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원 챔피언십에서 형제 파이터로 활동하던 밴텀급의 국제체육관 소속 김대환이라고 합니다. 뭐 남들 하는 만큼 훈련하는 게 아니라 뭐 샌드백, 미트 뭐 이런 훈련들을 봐야지 합니다. <laughs> 거의 초죽음이 될 때까지 항상 매일매일 훈련하고 있습니다. 그냥 뭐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훈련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. 단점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원 챔피언십에서 타이틀전 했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. 프리 에이전트라서 뭐 UFC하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한데 그게 좀 늦어지면은 올 파이팅 챔피언십에서 시합을 몇 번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릴 때 이제 태권도 선수를 하다가요. 자연스럽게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종합격투기가 이제 방송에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무도가는 명예를 많이 쫓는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알아봐 줘야지 더 명예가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방송이 다른 스포츠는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 종합격투기는 한참 많이 나오고 있었고, 그래서 그렇게 종합격투기 선수로 자연스럽게 전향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아무래도 타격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UFC에서 싸우고 있는 스텝이 좀 화려한 선수, 밴텀급의 챔피언인데 도미닉 크루즈 스텝을 좀 좋아하고요. 뭐 펀치 같은 경우는 뭐 멜빈 맨호프라고 흑인이 있는데 키가 굉장히 작은데 굉장히 그 파괴력 있는 펀치를 쳐서 좋아합니다. 서서 싸울 수 있는 그런 격투 종목 중에 이건 주먹, 발, 무릎, 팔굽 그리고 클린치 싸움까지 다 되기 때문에 모든 걸 여러 가지를 많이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다 잘해가지고요. <laughs> 펀치, 뭐 킥, knee kick, elbow, 그리고 그라운드 주짓수 다 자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같이 이제 연인끼리 운동하다 보니까 뭐 상담이라든지 응원해주고 힘들 때 멘탈도 잡아주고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니까 좀 더 그 힘을 더 내게 되는 것 같고, 운동 능력도 훨씬 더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부족하지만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제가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 저보다 더 뛰어나고 더 능력 있고 가능성 있는 선수들도 많은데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강한 선수들이 있는 단체에서 새 체급 챔피언이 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훈련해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